경기섬유산업연합회는 5월 27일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경기섬유종합지원센터 컨벤션홀에서 제11회 경기섬유의 날 행사를 성황리 개최했다. 이날 행사는 국민의례, 내빈소개, 축사, 기념사, 유공자 포상, 떡케이크 절단, 만찬 순으로 진행됐다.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섬유산업연합회가 주관한 경기섬유의 날은 지난 2013년 경기도의 섬유 수출액이 22억 달러를 돌파한 것을 기념해 제정돼 올해로 11회를 맞았다. 경기 섬유산업 종사자들의 사기진작과 자긍심 고취 및 화합을 도모하는 올해 경기섬유의 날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경기도 도지사 표창, 양주시장 표창, 포천시장 표창, 동두천시장 표창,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장 표창, 경기섬유산업연합회장 표창 등 섬유패션 유공자 31명에게 포상이 수여됐다. 또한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장학재단에서 경기지역 섬유패션인 자녀 25명에게 장학증서를 전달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양주, 포천, 동두천 지역 정치인 및 각 지역 지자체 의원들과 섬유패션업계 인사들이 참석했다.